정팔각형의 무게중심을 O래. 자, 무게중심 여기 뭐예요? 다 대각선이 만나는 거죠. 이렇게. 이게 다 합동인 게 8개 있대. AB, AC, AD, AE, AF, AG, AH를 OA 벡터의 K배다 이렇게 하니까 시점을 뭐로? 전부 다 O로 고쳐야 되잖아. O로 고치기 위해서 첫 번째 뭐? OB 빼기 OA, 그 다음에 OC 빼기 OA, 그 다음은 OD 빼기 OA, OE 빼기 많다. OA, OF 빼기 OA, 계속 갑니다. OG 빼기 OA. 아, 둘, 넷, 여섯, 일곱 개. 둘, 넷, 여섯, 일곱 개니까 OH 빼기 OA예요. 따라서 이게 OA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잖아. 일곱 개. 그러니까 마이너스 7의 OA 벡터. 그 다음에 이 앞에는 A가 없이 OB, OC, OD, OE 더하기 OF잖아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OA, OB, OC, OD 이렇게 OH까지 다 더하면 0이라는 거 알잖아. 대칭성 때문에. 따라서 여기에다가 뭐를 OA를 더하고 OA를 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면 이게 0이에요. 0벡터. 따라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8 OA 벡터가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8이더라. 그래서 답이 2번이에요. 자, 시점을 통일하자. 그리고 얘가 대칭 때문에 OA, OB, OC, OD, OF, OH까지 다 하면 0이니까 하나 부족하니 OA 더하고 빼자. 이렇게 나온 거예요.